안녕하세요. 먹돌이 KJ입니다.
3-2편으로 바질 재배 일지입니다.
별다른 설명 필요 없이 바로 재배일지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21년 5월 29일, 오늘은 2주일 전부터 삽목을 준비하여 바질을 수경재배 포트에 옮기려 합니다. 처음엔 4개로 시작한 바질이 삽목으로 인해서 7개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잎 제거로 인해서 실험을 하다가 하나는 죽게 되었지만요. 21년 5월 30일 수경재배의 물은 어항물을 이용한 간이 아쿠아포닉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어항의 스펀지 여과기를 청소하게 주기로 하였습니다. 21년 6월 21일 계피물이 남아서 바질 수경물에 섞어 주었습니다. 21년 7월 10일 바질의 영양분 부족인지 바질의 잎이 색이 조금 옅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 통풍이 잘 되지 않아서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데 이를 해결할 방향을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21년 7월 13일 지하수의 상태가 좋지 않아서 물 교환을 못하였습니다. 식물의 상태를 보고 영양제라도 투입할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21년 7월 14일 약간 잎이 이상한 게 있어서 정리해 주기로 하였습니다. 근데 잎을 정리하다가 실수로 줄기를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삽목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21년 7월 15일 어항의 환수물을 일정량을 빼서 베란다에 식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요새 날씨가 안 좋고 식물의 상태가 좋지 않아 영양분을 추가로 넣어주었습니다. 21년 7월 21일 사진에서 보다시피 잎이 너무 무성한 바질은 크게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잎들을 정리하기로 하였습니다. 잎을 정리하고 나니 밑부분이 휑해졌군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처음에 삽목한 거는 뿌리가 나오는데 약 2주일이 걸렸는데 이번에는 3일 만에 나왔습니다. 역시 식물은 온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21년 7월 25일 아쿠아포닉스 방법을 응용하는 방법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물고기 환수물을 응용하여 바질을 키우고 있는데 그 물의 일부를 물고기에 줌으로써 아쿠아 방식을 실험 중입니다. 현재적인 모습을 확인할 때 바질 수경 재배는 성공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른 작물을 수경 재배에 접목시켜 보기로 하였습니다. 21년 7월 26일 오늘은 바질 수경 재배 삽목했던 것을 실뿌리가 많이 보이고 있어 삽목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스펀지 부분이 물에 완전히 잠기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바질 수경 재배를 정리하자면 물은 물고기의 환수물로만 키웠고 다른 영양분은 거의 넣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보아 바질은 아쿠아포닉스에 적합한 작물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질 재배일지였습니다. 바질은 일부러 잎 두 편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실험들에 대하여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